아, 근데 큰일이에요 지금. 예. 탄약이 지금 없어가지고. 예. 자, 일단은 저기 이제 탄약 탄 광, 그 광산이죠. 예, 미안해요. 탄약이란 거 미안해. 지금 탄약이 다 떨어져가지고 탄약 탄약 이러고 있어요 지금. <laughs> 미안해요. 예. 그 다음에 일단은 여기 내려가야 하나? 이렇게 해서 내려가면 되고 있고, 그 다음에 자, 오, 어, 오케이, 좋았어. 그 다음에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내려가면 되나? 아하, 저기도 또 그게 있, 그게 있네. 어, 보이시죠 지금? 예, 포이즈 헤드크랩 있다는 거. 예. 어. 일단 하나 없애고, 그 다음에 아, fast headcrab도 있네. 그러면은 이렇게 하자. 이렇게 해서 어. 일단 내려가고 한번 찾아봐야겠어요. 일단 천천히. 예. 자, 그 다음에 천천히. 오케이, 내려갈 때 찾았다. 자, 오케이, 좋았어. 그 다음에 어, 이게 막혔네. 어, 일단 샷건, 예, 장착하고요. 예. 어, 됐어. 자, 어, 일단 조금씩 조금씩, 예, 탄약 사용하면서 해야겠어요. 예, 지금 완전 엉망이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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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자, 일단은, 예, 잠깐 위로 올라갑시다. 예. 허허. 자, 생각해보자. 예. 오케이, 저기 넘어가야 되겠다. 자, 넘어가고요. 다음에 오케이. 어, 오케이, 좋았어. 탄약도 없고요. 예. 많은 거 어렵죠? 예. 다음에 저기 또 저 피레미가 문제인데 지금. 예. 피레미가 뭔지 아시죠? 예. 바로 저기 또 헤드크랩. 예. 어, 됐어. 다음에 일단 내려가자. 그리고 딴 데로 가겠어요. 빨리. 예.
어. 괜히 타양 낭비가 좀 그러니까, 예. 자, 오! 어, 뭐 여기 막혔잖아. 어, 노노노노노! 오! 오! 어, 오! 오, 야, 진짜. 사람 깜짝 놀랐다. 어. 저 함정이었네요. 어. 함정이었어요, 예. 오. 자, 그러면은, 저기엔 갈 길이 없다는 얘긴데, 예. 이렇게 하자. 어. 어. 또, 어, 뭐야. 아, 어, 진짜, 씨. 깜짝 놀라기 싫어, 진짜, 씨. 자. 꺼져. 아, 뭐야. 어, 깜짝 놀랐네, 진짜. 그냥 내려갈 거네, 나보다. 어. 자. 일단은 뭐해. 됐어. 어, 어, 안 돼, 안 돼, 제발, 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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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렉. 자. 어. 어, 진짜 엄청 심하네. 자, 어, 뭐야. 어허, 오케이. 그러면은 이거를 이렇게 해주겠어요. 예. 다음에 탄약도 먹어주고, 다음에 여기 물이니까 일단 내려갑시다. 예. 자, 일단은 예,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길 찾아가죠. 예. 어, 뭐야. 바라클 설마? 아하. 저 위로 올라가야겠구나. 그러면은 어. 그럼 이렇게 하자. 어. 일단 바나클 일부러 걸려요. 예. 자, 좋아. 조심, 조심. 자. 아, 왜, 아, 이래, 이래, 이래. 아이씨. 이거 어떻게 올라가느냐, 어? <laughs> 그치, 큰 실수네, 지금, 예. 어. 아, 어쩔 수 없어. 일단 다시 불러오죠, 예. 자. 다시 불러올게요, 예. 미안해요. 예, 미안해, 예. 어. 시간대가, 어, 여기다. 오케이. 어. 자. 아까 전에 거기 좀 신경 좀 엄청 써야 했었는데, 지금. 그러지 못했죠, 제가. 예. 자, 어쨌든, 예. 다시 걸, 걸리고요. 예.
자, 와, 근데 이제 바나클 혀 진짜 길죠, 여러분? 예. 정말 길어. 어? 어. 이렇게 해주고, 아, 네, 네. 오, 됐다, 오, 됐어, 됐어. 자, 오, 다행이네요. 예. 근데 여기가 마지막인가? 안 돼, 이때 내려갑시다. 예. 어. 그러면은, 예. 일단 숨 좀 고르고요. 예. 숨 좀 골라서, 예. 다른 데 뭐 길 있나 살펴봅시다. 예. 어. 여기가 아까 갔던 데고. 가만히 있어봐. 여기 길이 없네? 아하. 내가 다시 불러야 하나? 아, 아니구나. 오케이, 좋아. 여기, 여기 길 있었구나. 오케이. 어, 다행이다, 그래도. 어. 다행히 그래도 여기 길 있다는 거. 예. 자. 어, 몰랐네. 진짜 몰랐어. 예. 어. 저 위에만 길인 줄 알았거든. <laughs> 어. 어쨌든, 예. 세이브 하고요. 예. 어. 다음에, 어허. 이거 뭐 어떻게 해야지 대충 감이 잡힌대요. 예, 아시죠? 예. 어, 오케이. 이렇게 하면 되나? 어. 아, 이런. 내가 어, 어떻게 하는지 알겠다. 예. 자, 오! 일단 숙여! 어. 자. 일단 숙여. 어. 오. 보시죠, 지금. 예. 어. 오! 어. 어. 오케이, 좋았어. 어, 다행이다. 예. 자, 어쨌든 간에, 예. 광산, 광산으로, 예, 밖으로 나왔습니다. 어. 오, 무서웠어. 예. 자, 어. 아침, 아침이 밝아오네요. 예. 그동안에 이 고드는, 예. 그동안 잠도 못 잤어요. 네. 어, 뭐야. 어. 어허, 이런, 예. 꺼져. 예. 어. 일단 탄약 얼어주고, 얼어주고요. 그리고, 요거, 어. 어, 람다 마크 있네. 오케이, 좋았어. 자. 저 위에 뭐 있나, 근데? 한번 보자. 어. 어, 위에는 없네요. 예, 어, 어, 저기 있다. 오케이. 어. 오케이.
어, 이런. 어, 꽉 찼네 벌써 이것도. 예. 뭐 그래 괜찮죠? 예. 어. 다른 것도 어, 별거 없고요. 오케이. 갑시다. 예. 자, 별일 없게 빌어야겠습니다. 어, 뭐야? 아, 하이, 이런 진짜 저기서 진짜 씨. 저도 진짜 짜나요 지금? 예. 어. 아, 오, 어. 오, 진짜 데미지 엄청 줬어요 저 지금. 예. 어. 자. 어, 뭐야? 느낌이 안 좋은데 이거? 어! 어. 보이시죠 지금? 예. 누군가 지금, 예, 저격하고 있어. 어. 뒤편인가? 그러겠죠. 예. 어. 아무래도, 어. 저기 있다. 어. 자, 아이, 넘어갔네. 그러면 이렇게 됐어. 젠장하면서, 예. 저 콤바인 녀석, 예. 잡았네요. 저 친일파의, 어, 일배충 녀석, 예. <laughs> 완전히, 예. 잡아먹, 잡히, 잡길 잘했어요. 예. 그래서 술탄으로. 저런 일베 녀석들은요, 예, 완전히, 예, 수류탄을 먹여줘야 저 제정신 차리지. 어, 진짜 다문화 가정도, 어, 다, 어, 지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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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하려다가 저격수, 예, 발견, 예, 스나이퍼. 저, 오, 오, 저, 어떡하지? 그러면은, 예, 일단은 저쪽으로 직행. 자, 오, 야, 진짜 저격 세다. 보셨죠, 아까 전에? 엄청 세, 엄청 세게 나왔어요. 예. 어. 일단은, 예. 오, 오, 야, 조심. 일단 꺼져. 일단 탄약 채우고. 다음에 일단 세이브하고요. 예. 오우씨! 야, 진짜 짱나게 하나? 어? 저, 저, 저 일베 녀석이, 어? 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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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좋아, 그럼 여기 숨자. 어, 어. 일단 숨고요. 예. 저 일베 녀석에게, 예. 아이, 진짜, 씨, 진짜. 깜짝 놀리시, 진짜, 씨. 어? 자, 오케이. 어. 어. 저, 저 일베 녀석한테는 말이죠. 예. 저 일베 저격수는, 예. 수류탄을 좀 더 대패해주죠. 예. 그니까 이제 일베 녀석, 진짜, 씨. 짜증나기 싫이, 진짜. 자.
자, 저 일베, 일베 자식들은 진짜 예, 저걸 먹이가 정신 차려요. 예. 자, 오케이, 일단 체력 채우고 세이브. 또 저격수 있을지 모르니까 조심하고요. 예. 어, 뭐야? 아, 오. 아, 오. 아. 아이구야, 씨. 어, 실수했어, 지금, 예, 저. 예. 아, 어. 어허. 지금 큰 실수했어, 저 지금, 예. 컨트롤 미스 나가지고, 예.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자. 오케이, 없애주고. 자, 오. 어. 아, 오! 이래, 큰일 났다. 자. 술탄. 오! 아. 오케이. 어. 잡았나? 오! 안 잡았구나. 오케이, 자, 됐어. 자, 오! 또 다른, 예. 그, assault rifle이네요. 예. 이게, 뭐지? 아, 오버워치 표준 소총 펄스 라이플이라고 나오는구나. 오케이. 자. 좀 좋은 거 알았어요. 예. 펄스 라이플 하면서, 예. 어. 자. 오케이, 좋았어. 예. 오케이, 펄스 라이플 탄약도를 올리면서요. 예. 자, 아우, 이런 화상 조심. 예. 어. 여기도 잘 활용했어요. 어, 자. 뭔가 별렸기 바라겠습니다만. 예. 어, 뭐야? 자. 자. 어. 자. 뭔가 있어요, 지금 여기, 여기에. 예. 접전 지역 같은데, 자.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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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술 던지고요. 예. 어, 자. 오케이. 됐어. 이 정도 되려나? 정리 이 정도 됐으면 좋겠다만. 예. 어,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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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됐어. 됐어. 오, 또 내부에서 지금 날렸어요, 지금. 예. 어. 자. 저 내부에서 또 저쪽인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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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됐어. 정리했나?
됐어.
윈스턴이 다쳤어요.
어. 저.
응급처치를 해주고 진정이 되면 뒤로 데리고 가.
어.
프리맨 박사님?
예.
해냈다니 믿기지가 않네요.
예.
알릭스와 통신을 취하고 있던 중이었습니다.
아, 그러신가요?
설명되는지 봅시다.
예.
이쪽입니다.
예. 가죠. 자. 야, 지금 근데 체력도 없게 생겼어요, 지금, 예. 클라스, 클라스 지금, 예.
상황이 종료되었다. 고든 프리맨 박사님과 함께 왔어.
프리맨 박사님, 이럴 수가. 알렉스랑 통화했는데 그녀의 아버지가 잡혀가셨대요.
어허, 큰일 났어 지금. 예.
이쪽입니다, 프리맨 박사님.
예, 고맙습니다.
Eli Vance는 해방에 없어서는 안 될 인물이요.
예, 고맙습니다. 보르티코도 왔네. 자, 일단 저녁 갈아놓고요. 예.
알렉스, 나 레온이야. 고든 프리맨 박사님과 함께 있어.
레이븐 홈을 무사히 통과하셔서 정말 다행이에요. 박사님, 도와주세요. 아버지가 잡혀가셨어요.
What?
아버지가 노바 프로스펙트로 잡혀가셨어요. 보르티건트가 아버지와 모스맨 박사님을 추적했대요. 기차가 운행 중이니까 저는 그걸 타고 갈게요. 박사님은 말이에요. 해안가를 따라 노바 프로스펙트까지 가세요. 거긴 보안이 아주 삼엄한 감옥이었는데 불행히도 지금이 그때보다 몇 배는 더 심해졌대요. 그래도 무슨
아, 아무리 그렇다고 하지만 그 씨, 해안가를 따라간다고 진짜.
해안가 도로를 이용하란 말이야? 걸어선 오 분도 채 못 갈 거야.
그렇지.
지금은 개미귀신들의 산란기라고.
어허, 개미 귀신까지. 예.
지난여름에 두고 온 정찰차가 아직 거기에 있죠? 제 아버지가 타워 캐논을 장착해 놓은 자동차 말이에요.
오.
아, 좋은 생각이야. 잠깐만 기다려. 노리코, 차를 꺼내서 창고로 가져다 줘. 프리맨 박사님이 몰고 갈 거야.
오호.
알겠습니다. 방금 차 뒤에 탄약 상자를 올려놨습니다.
때를 잘 맞췄는걸. 알렉스, 준비 끝났어.
고마워요, 레온. 박사님, 저도 일 년 넘게 해안가 쪽으로는 운전해 본 적이 없지만 여전히 위험하지 않을까 싶어요. 아무튼 기차 내리는 곳에서 만나요. 몸 조심하시고요. 노바 프로스펙트에서 봐요.
예, 그러지.
다음에 봐.
허허.
박사님, 출발하기 전에 medkit를 좀 챙기십시오. 탄약도 다시 장전하고 지도에서 어디로 갈지 목적지도 확인하십시오.
어, 고마워요.
그리고 차 뒤쪽을 보면 탄약 공급 키트가 있습니다.
자,
항상 차 안에 계십시오. 썸퍼를 이용하면 개미귀신과 싸울 때 승산이 있습니다. 전 무전으로 다음 기지에 박사님이 간다고 알리겠습니다.
어. 어, 고마워요.
에네로 응답하라. 여기는 해안기지. 에네로 응답, 에네로 응답하라. 들리는가?
자, 무전하고 있고요. 예.
에네로 응답하라. 여기는 해안기지.
자.
에네로 응답, 에네로 응답하라. 들리는가?
자. 우선은 뭐 탄약 장전 뭐 하고 있었는데, 예. 어. 야, 지금 큰일 났어요, 지금, 예. 지금 체력이 삼십오인데 지금 이 시점이면 좀 위험해요. 예. 자, 십칠 번 고속도로 하면서, 예.
에네로 응답하라. 여기는 해안기지.
어.
에네로 응답, 에네로 응답하라. 들리는가?
자, 어, 그래.
안녕하세요, 프리맨 박사님. 차가 준비됐습니다.
체력 이제 올려주고, 예. 자, 일단 뭐 차에 올라타라네요, 노리코가.
레온, 제가 해변가로 안내할게요.
어, 고마워요. 예. 자, 오케이. 그 다음에.
좋아요, 됐어요.
자, 됐다고 한대. 자. 자, 오, 자석인가 보네. 어, 좋아. 자, 일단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예. 어.
자, 지금 싸우고 있죠, 예. 저항군들이, 예.
이런 잠깐만요.
어?
죄송해요, 박사님.
아이, 진짜 이럴 때 도움이 안 되니까 진짜. 어이구야, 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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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일단은 예, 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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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세워야겠습니다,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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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빨리 도망가겠어요, 예. 어. 저 개미 귀신들이 지금, 예, 완전히, 예, 잡아먹으러 난리 났죠, 지금, 예. 어. 어. 일단 어디로 가야 되지? 그, 그것도 잊어먹었어요, 저. 자, 떼뚜댕이 어서오시고, 자, 지금 오시면 추천 눌러주시고, 모바일 유저분들, 예, 화면 터치하시고, 예. <clears throat> 엄지손가락부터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하고 있는 게임은 하프라이프, 예, 투입니다. 어, 여기 막혔잖아, 막혔어, 막혔어. 어, 자, 어, 어. 어, 막혔어요, 예. 어, 몰랐어, 예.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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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잠깐만, 예. 어. 오케이. 어디로 가야 되지, 근데? 어. 이쪽으로 가야 하나? 해안도로를 빨리 찾아야 되네, 지금. 예. 어. 여기 아닌 것 같고, 예. 오, 어, 어, 아니, 아니, 잠깐만, 잠깐만. 아이, 젠장, 씨. 일단 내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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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꺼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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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일단은, 다른 길도 한번 찾아보자. 어. 어. 여긴 아닌 것 같고. 어. 아, 막혔잖아. 어. 저. 여기 길은 가면 되나? 여기로 가면 될 것 같은데. 자. 어. 오케이, 찾았다. 찾았다, 저기. 어. 됐어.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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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다음에, 어. 터보 올려서요. 예. 어, 노노노노노노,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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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오! 어. 어. 어, 진짜 죽는 줄 알았네. 자. 어, 진짜 죽는 줄 알았어요. 예. 일단 차에서 내리고요. 어, 일단은 뭐, 해안도로의 첫 지점까지 온 것 같습니다. 예. 어우, 나름, 예, 무서웠어요. 예, 저 개인적으로 생각으로도요. 자, 어찌됐든 간에, 예, 오늘은, 예, 이쯤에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지금까지 하프라이프 투였습니다. 어, 과연 이 십칠 번 고속도로에서 어떤 일이 벌어질지 한번 기대가 되네요.